우주에는 여러 말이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두 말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것이 이제 창세기 2장에 그대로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두 말 가운데 어떤 말이 들리는가에 따라서 인생이 딱 결정되는 것 같아요. 네가 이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는 말씀이 있고, 또 이것을 먹으면은 네 눈이 밝아서 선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 같이 된다 하는 이 말이 있거든요. 그 첫 번째 말은 뭐냐면, 너는 결코 하나님이 될 수 없다 하는 말씀이고, 두 번째 말씀은 너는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하는 이 말씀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두 말씀 가운데에 어떤 말씀이 나에게 들리는가에 따라서 내 인생의 모든 것이 결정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너는 하나님 같이 될 수 없다 하는 이 말씀이 들리기 전에 너는 하나님 같이 될 수 있다 하는 이 말씀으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고 내 인생의 결정자가 되어가지고, 그래서 모든 것을 내가 고민하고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행동하고 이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예. 지금의 삶은 이제 어떤 삶이냐? 내가 고민할 것도 없고 내가 선택할 것도 없고 내가 결정할 것도 없는 이제 그런 이제 삶을 지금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두 말씀 가운데 이 어떤 말씀이 나에게 들리는가 하는 것이, 그게 이제 내 인생을 결정한다는 것이 너무 분명한 것 같아요. 네. 아까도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은 다른 말씀이 우리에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네 인생의 주인이다. 네가 네 뜻대로 되어야지. 네? 그런 말씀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들리는데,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들리면 너는 네 인생의 주인이 아니다. 너는 피조물이다. 너는 흙이다. 이런 말씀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많은 말씀이 있는 것이 아니고 딱 두 가지 말씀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담은 이것을 먹는 날에는 네 눈이 밝았어. 선악을 알기를 하나님처럼 같이 되리라. 이 말씀을 이렇게 딱 들으니까 눈이 딱 밝아졌다는 것이. 아, 그렇지. 내가 하나님이지. 그렇지. 내가 내 인생을 내 뜻대로 해야지. 내 원대로 해야지. 예. 이렇게 이제 살게 됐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여기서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창세기 3장에서부터 11장까지에 나오는 역사는 우리 인류의 역사를 딱 이렇게 집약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내가 내 하나님처럼 이제 돼야지 하는 이 사람이 가인과 아벨의 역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자기 뜻대로 되어야 하는데 자기 뜻대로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살인이 나오는 거라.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은 내 뜻대로 되면 난 행복해. 근데 내 뜻대로 안 되면 나는 모든 것이 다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 이것이 이제 가인의 역사고, 그 다음에 자기 뜻대로 되는 자기를 또 자랑하는 역사 아닙니까, 이게? 그죠? 이게 뭡니까? 라멕의 역사인 거라, 그죠? 예. 그래서 자기가 얼마나 힘이 센가, 예? 이것을 자랑하는 것이 그게 세상이잖아요, 그죠? 세상은 전부 다 자기 자랑입니다. 자기 자랑. 그리고 자기 뜻대로 되고 싶어 하는 사람의 소원이 뭡니까? 장수 아닙니까? 장수. 그죠? 내가 영원히 죽지 않고 살아야겠다 하는 이것이 이제 인간의 소원인 거라. 근데 이렇게 살다 보면 우리는 뭡니까? 허무해지잖아. 허무해지는 거야. 그죠? 허무해지니까 결국은 사람은 말이죠. 이 허무해지는 이것을 벗어나기 위해서 자기 생각에 좋을 대로 딱 살고 싶은 거라. 이게 이제 뭡니까? 네피림이잖아요. 네피림. 그 네피림 이후에 이제 뭐가 나타나게 되냐면, 결국은 이제 자기 뜻대로 사는 사람은 누구를 짓밟고서라도 내가 끝까지 높이 올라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전두환과 노태우를 이야기를 했어요. 두 사람이 이제 신학교 같이 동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자기 뜻이 없을 때는 그냥 친구였어. 근데 이제 이 사람도 대통령이 되고 싶어하고 저 사람도 대통령이 되고 싶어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두 사람 다 대통령이 됐어. 근데 이 사람은 영원히 만나지 못하는 그런 사이가 되어버리고 말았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인생이 자기가 하나님이 되면은 어떻게 된다 하는 것을 그게 창세기 3장에서부터 11장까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도 선악과를 먹은 사람은 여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이 밤잠 못 자고 피똥 싸고 고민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스트레스 받는 모든 것은 뭡니까? 이게 자기 인생의 주인이 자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 뜻대로 돼야 되고 내 소원대로 돼야 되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인생은 바로 여기에서 우리는 이제 모든 문제가 이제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런데 참 우리가 이 노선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렸다. 이게 은혜입니다. 그게. 그래서 어떤 것보다 야, 이 내 노선에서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다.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다. 이것을 내가 듣고 좋아했다고 하는 이 사실이 <laughs> 너무너무 기가 막힌 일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종교생활 할 때도 왜 기도했는가, 왜 헌신했는가, 왜 봉사했는가, 이게 전부 다 뭐냐면 바로 내 뜻대로 되기 위한 그것이 중심에 있더라고요. 중심에 있는데, 그래서 나는 그 내 뜻대로 되어야 하는 그 인생이 너무 피곤하고 너무 저주스럽고 너무 수고하고 짐을 져가지고 너무 힘든 그런 상황에서 지쳐있을 때에 이 말씀이 들린 거죠. 이 말씀이 들려가지고 아, 다른 세계가 있구나. 그러니까 결국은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참 이상하잖아요. 그죠? 선악과의 말씀을 들으면은 결국은 그 말씀을 들은 것밖에 없는데 그런 사람이 돼. 자기가 하나님이 돼. 그죠? 자기가 하나님이 되는 그것이 이제 선악과의 말씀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이 다른 말씀, 이 다른 말씀을 들으면 이상하게 우리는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런 사람이 조성이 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목사님이 마지막에 아브라함도 이 말씀을 들었고 노아도 이 말씀을 들었고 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브라함도 십자가의 말씀을 들었다는 거라. 노아도 십자가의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오늘 이제 교제를 하면서 이게 무슨 말씀인가? 이게 뭔가? 노아도 뭘 알았냐면, 아, 내가 하나님이 아니구나. 나는 절대 하나님이 아니구나.
나는 인생이구나. 아브라함도 그 말씀을 들었고 모세도 그 말씀을 들었고, 그죠? 그래서 이것은 전혀 다른 길이잖아요, 그죠? 동으로 가다가 이제 서로 가는 그런 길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것은 뭡니까? 내가 출발한 말씀이 아닙니다. 내가 시작한 말씀이 아닌 거예요. 이건 전부 다 근원이 있는 말씀이라. 그러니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다 하는 것은 근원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게 속은 거예요. 근원이 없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우리는 뭡니까? 점점점 더 힘들고, 가면 갈수록 오리무중이고, 가면 갈수록 우리는 흑암에 들어가는 거라. 길이 없으니까. 근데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다. 나는 피조물이다. 나는 흙이다. 나는 하나님이 오늘 밤이라도 나를 가져가시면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다. 이 말씀은 누구 말씀입니까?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은 우리 인생은 뭡니까? 어떻게 삽니까? 예? 부자로 사는 것도 아니고 <laughs> 뭐 내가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진실하게 사는 거라. 그러니까 선악과를 먹고 난 다음에 아담이 잃어버렸던 것은 뭐냐면 인생의 진실한 자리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자기가 살았던 모든 삶은 거짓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라. 그러니까 내가 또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라. 그러니까 서로 속고 속이는 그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 그게 이제 선악과의 인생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말씀을 딱 들으면 들을수록 그렇지, 맞아. 내 인생이 흙이지. 내 인생이 피조물이지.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지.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뭡니까? 그게 바로 여기서 우리는 뭡니까? 바로 숨이 쉬어지고 살아나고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이 이제는 뭡니까? 다 내려놔지고 아무것도 아닌데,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내 인생이 이렇게 쉬워지는 거라. 내 인생이 밝아지고 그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다른 사람하고 관계가 되는 거라. 그 이상한 말씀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른 사람하고 연결되는 말씀, 그죠? 연결되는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 이게 생명은 연결이라고 했잖아요. 연결되는 말씀은 이게 바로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고, 내 인생은 하나님의 것이구나. 나는 피조물이구나. 나는 하나님에게 내 인생의 모든 것이 달려있구나. 이 말씀이잖아요. 그죠? 이거는 객관적인 말씀이잖아요. 그죠? 이거는 실제로 오늘이라도 하나님이 나를 가져가시면 나는 끝나는 인생이잖아요. 이게 진실한 거라, 그죠? 그러니까 하루를 살더라도 진실하게 살 것인가, 첫날을 살더라도 거짓 속에 살 것인가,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담은 첫날을 살기 위하여 거짓을 취했고, 그리스도는 하루를 살기 위하여서 바로 진실을 취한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극명하게 완전하게 피조물인 것을 보여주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 그죠? 그래서 3년 동안 그렇게 완전하게 하나님을 나타냈다 하더라도 마지막 자리를 딱 보면 뭡니까? 그 역사도 사라지고 자기가 했던 모든 행위도 사라지고 뭐만 남습니까? 아, 나는 흙이구나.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아, 나는 숨이 코에 붙은 인생이구나. 아, 나는 피조물이구나. 이것을 명백하게 보여주신 말씀이잖아요. 이것만큼 통쾌한 말씀이 없어요. 이것만큼 우리 인생을 완전하게 규정하는 말씀이 없는 거라고. 네. 그래서 나는 이 말씀 안에서 내 인생이 딱 발견되니까 더 이상 나를 내가 돌아볼 것이 없어. 더 이상 나를 이렇게 내가 노력을 해가지고 뭘 어떻게 해야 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고, 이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끌려가는 인생인 거라. 끌려가는 인생. 하나님이 딱 만들어 놓으신 그 길을 걸어가는 인생인 거라. 그죠? 근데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면 내가 길을 만들어야 되잖아. 내가 고속도로를 따라 닦아야 되니까 얼마나 힘이 드는 인생인지 모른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사실은 우리 인생을 살도록 전부 다 길을 딱 만들어 놨어. 사실은 고속도로도 뚫어놓고 말이죠. 아파트도 지어놓고 다 해놨어. 그래서 내가 따라가기만 하면은 자동적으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것을 다 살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창세기를 딱 보면 하나님이 6일 동안에 다 창조하시고 마지막에 사람을 지으셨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다 예비해 놓으신 거야. 예비해 놓으셨다는 말은 뭐냐면 내 인생이 피조물입니다. 내 인생이 흙입니다. 내 인생은 내가 하나님이 아닙니다. 이것만 알면은 이걸 다 누리게 돼 있는 거라. 근데 내가 하나님이 되면 내가 첫째 날부터 내가 창조해야 되는 거라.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힘든 인생입니까? 그래서 빛이다. 그죠? 무엇이 빛입니까? 내 인생을 밝혀주는 거죠. 이게 빛이잖아요. 그죠? 내가 누구인가를 확실하게 밝혀주는 이것이 이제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전등불이 아니죠. 그죠? 내가 피조물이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밝혀주는 것. 내가 흙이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밝혀주는 것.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밝혀주는 그것이 바로 빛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그 빛 안에 내 인생이 뭡니까? 더 이상 이제 내가 나를 생각할 필요가 없어. 드러나 버리고 말았잖아. 아, 맞습니다. 만물이 그 상관하시는 자 앞에서 벌거벗은 자로 드러난다고 하는 말씀처럼 내가 이미 드러나 버리고 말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는 더 이상 내가 나에 대하여 이러니 저러니 생각할 필요가 없어. 당신이 하신 것이 맞습니다.
당신이 나를 흙으로 지으신 것이 아멘입니다. 우리는 뭐 아멘만 하면 되는 인생, 이게 얼마나 쉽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인생은 다른 말이 필요 없어. 아멘만 하는 인생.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걸 다 해놓으시고 무엇을 듣기를 원하시냐면 아멘 하는 그 화답을 듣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죠? 그래서 우리는 화답하는 인생이지 내가 뭘 만드는 인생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참 나도 너무너무 많이 헤맸던 사람인데, 근데 이상하게 이 말씀이 딱 들리니까 불이 딱 켜지더라고. 내가 왜 헤맸는가? 내가 내 인생을 주인으로 알고 있는 게 헤맨 거예요. 근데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구나. 내 인생의 주인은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구나. 나는 절대 하나님이 아니구나. 그래서 이것을 십자가에서 명백하게 보여주셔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변명할 수 없어요. 우리 인생이. 변명할 수 없어. 하나님처럼 된 그 사람도 결국은 마지막에 결국은 인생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더 이상 변명할 수 없는 이 명백하고 완전한 자리를 예수님이 밝혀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그죠? 그래서 그 예수님이 나를 살렸잖아. 그죠? 하나님처럼 되는 줄 생각하고 죽었던 내 인생을 살린 것이 뭡니까? 너는 하나님이 아니다. 이게 내가 살아난 거잖아요. 그죠? 이게 내 생명인 거야. 생명. 나는 내가 빛인 줄 알고 헤맸는데, 근데 난 빛이 아니고 십자가에 못 박혀가지고 인생이 흙이다, 피조물이다 하는 것을 확실히 밝혀주는 그분이 빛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그래서 우리가 왜 밝은가? 십자가가 있기 때문에 밝은 거예요. 십자가가 명백하게 보이지 않으면 우리는 헤맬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 십자가는 사실이에요, 사실. 그죠? 사실인 거라. 이 말은 뭐냐면 누구도 그 운명을 벗어날 수가 없잖아요. 누구도 십자가의 자리를 벗어날 수가 없어. 그건 내 자리야, 내 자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자리는 바로 내 자리죠. 예수의 자리가 아니고 내 자리인 거죠. 그래서 바로 나를 바로 예수님이 바로 이렇게 완전하게 밝혀주셔가지고 내가 그 자리에 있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드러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는 내 인생의 주인이 나라고 속는 자리가 아니고 명백하게 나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고 나는 절대 하나님이 아니구나.
음,
그래서 우리 인생이 얼마나 편하고 쉬운지 몰라요. 내가 하나님이 아니구나 하는 사실을 확실하게 알면은 우리 인생은 더 이상 고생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더 이상 이마에 땀 흘릴 필요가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를 이 십자가 안으로 이끄셔가지고 그 십자가의 빛 안에서 우리가 이 정오의 빛이라 해요. 정오. 정오는 어둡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정오처럼 대낮에 밝은 사람으로 참 우리 인생을 살게 하신 이 은혜를 감사하고 찬양합니다.